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서울시 강남에 반려조 무려 40마리와 40마리와 <laughs> 동거 중이신 집사님을 만나뵈러 왔거든요. 나 순간 쫄았어. 반려조와 집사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지금 집사님 집 거실인 거죠?
네, 거실이에요. 최대한 새한테만 맞췄어요. 인테리어 자체를.
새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딱 조성이 되어 있네요. 지금 몇 마리가 있는 거예요?
지금 8마리 있어요.
8마리?
네.
그럼 혹시 아이들 좀 소개 좀 시켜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제가 저희 집 첫째인데 이름은 희망이고 지금 18살 됐어요.
네. 희망. 18살이요?
네.
그럼 18년을 살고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네, 지금.
오, 희망이?
네.
오, 카메라를 안 해요?
가장 성격이 별론데 잘 오네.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앵무새를 키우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원래 유치원 때부터 닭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네.
닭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접할 수 있는 새가 닭이 전부였어요.
네.
어렸을 때니까. 근데 그러다가 우연찮게 왕관앵무새라는 새를 본 거예요.
아, 네네네.
근데 딱 닭처럼 생겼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너무 키우고 싶다 해서 이제 6살 때 부모님이 입양을 하게 해주셨고 그대로 쭉 저희랑 같이.
얘도 여기만 있네요.
네, 지금 사실 탱자는 4살이에요. 나이 차이 좀 많잖아요.
네, 너무 많이 나는데요.
근데 네, 그래서 사실 탱자한테는 미안한데 <laughs> 희망이가 너무 외로워 보여서 데리고 온 친구예요.
아, 같은 왕관이를.
네, 근데 탱자 입장에서 싫을 텐데 <laughs> 할아버지니까. 근데 쟤는 또 의지할 게 왕관이가 희망이밖에 없으니까 그냥 희망이가 여기 있으니까 같이 붙어있는.
아, 그런 거예요?
네, 저 뒤쪽에 있는 애가 남자애고 짱구예요.
짱구?
네.
그럼 요 앞에 있는 여자인가요, 혹시?
네, 앞에 여자애는 짱아.
짱아. 아, 짱구와 짱아.
네.
오.
얘네가 원래는 짱구 한 마리만 키웠어요. 근데 노는 방식이 다른 새들이랑 완전 달라요.
네.
막 뒹굴면서 놀고 진짜 말 그대로 비글이고 행동을 더 많이 해요. 소리보다. 지금 저기 괴롭히려고 슬금슬금 다가가는데.
아, 그런 건가요, 지금?
<laughs> 네, 근데 애들 알아서 피하긴 피하는데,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새랑 못 어울리니까 짱아를.
아, 끼리끼리 놀게.
네, 맞아요. 네, 엄브렐라 코카투 앵무새고요.
네.
가장 부시는데 1등이에요, 얘가.
힘이 좋은가요?
네, 얘가 TV도 부시고 핸드폰도 부셨고 지금 다 부셨어요. 벽도 부시고 있고. 토리는 온 지 1년 됐고요. 저기 위에 있는 동그리는 요번에 온 지 이제 한 달 돼가요. 저희 집에 온 지.
아, 한 달.
네.
싸우진 않나요?
싸워요. 이게 많이 힘들어요. 사실 다른 종 같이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생각을 못하고 키우다가 어려워요.
네.
이게 먹는 것도 다 달라야 되고, 카이큐가 되게 드세잖아요.
아, 네네.
근데 또 코카투는 성격은 안 드센데 힘이 세요. 그래서 얘네 둘이서 기싸움을 되게 오래 했었어요, 얘네들끼리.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서로 구역을 나눠서 이렇게.
네, 그래서 더 많이 놔뒀어요, 앉을 곳을.
어떻게 보면 제 가장 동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네.
얘네는 그럼 다 윙컷 안 한 상태인가요?
네, 지금 저희 집에 윙컷한 새는 한 마리도 없어요. 지금 나이 많은 희망이를 제외하고서는 전부 날아다녀요.
네. 올 거야?
저 조그마한 애들이 가장 사실상 집에서 서열은 높죠. 그냥 콕 찍고 도망가고 콕 찍고 도망가고.
어떻게 보면 강아지로 따지면 살짝 소형견 느낌의 좀 그런 거네요.
네. 쟤네가 못 따라가거든요, 쟤네들을. 빨라서.
아, 이야, 이야.
세대 방이에요.
그냥 방 한 칸이 그냥 애들 방이네요.
여기. 네, 맞아요.
야, 부럽다. <laughs> 와. 아, 이렇게 아예 그냥 다 애들이 장으로 짜져 있구나.
네, 그래서 잠 자체는 각각 세 장에서 자고 낮에는 나와서 놀고.
어떠신 것 같아요? 앵무새가 반려동물이면?
그럼 솔직히 저는 강아지 키우라고 하시고 말하거든요. 이게 진짜 똑똑하고 정말 다 좋은데 난다라는 게 되게 나름 힘들어요.
네.
이게 새라서 나는 건 당연하니까는 날게끔 키우는데 포기해야 될 게 좀 너무 많아요. 사람이. 부딪히는 것도 위험하고요. 이런 유리창 같은 것들도 다 신경 써야 되고.
그러니까 아예 집 자체를 그냥 신경을 써야 된다는 말이네요.
맞아요. 날게끔 키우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아니, 어디서 갑자기 프로펠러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서 보면은, 오, 진짜 빠르네.
저는 희망이를 윙컷 안 하고 오랫동안 키워왔다 보니까 약간 민간요법처럼 안 하고 키우는 게 건강에 좋다라는 게 나름대로 있어서.
그럼 지금 저쪽 보면 벽 쪽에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쭉 붙여놓은
네.
저희가 맛집이네.
생겼어요.
네, 지금 응가들이 엄청 많잖아요.
저기가 화장실? 네, 여기가 화장실인가요?
지금 저기서 밖을 자주 쳐다봐요, 애들이.
아, 여기서
그래서 저걸 해놔준 건데 저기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화장실이 돼버렸네요.
네,
새를 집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키우려면은 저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
해야 돼요. 그리고 마리수가 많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더러워지는 게 부실 거 계속 제공해주고요.
아, 스트레스 풀 수 있게.
네, 일상이 부시고 먹고 싸는 거 나는 게 다예요.
아, 그래요?
그럼 혹시 얘네랑 산책도 나가보신 적 있으세요?
네, 지금 저희 토리랑 동그리처럼 큰 애들은 이걸로 사실 좀 부족해요.
아, 그쵸.
나는 공간이 사실 카이큐들한테도 부족할 수 있는데 더 부족할 것 같아서.
어머, 안녕?
안녕? 근데 아까 오프닝 찍을 때도 얘가 제 옆에서 한번 날고 갔거든요.
근데 부모님도 사실 안 좋아하셨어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새를 좋아하시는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이제 저희 코카투들 오고 나서 많이 바뀌셨어요. 코카투가 엄청 사람한테 앵기고.
아, 약간 댕댕이 느낌이 좀
애교에 녹았구나.
네, 완전 강아지 같아요, 코카투는.
까꿍.
그 뒤로 부모님이 좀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 저런 것도 있으면 좋겠다.
아.
같이 이제 사실 보면 저 사이즈들이 다 코카투 사이즈예요. 그 발 굵기가 작은 애들용은 아니에요, 사실.
아.
아까 전에 분명히 집사님이 손에 올리시려고 했을 때는 저 테이블에서 입으로 거 안 봐.
안 왔어요. 나오기 싫어가지고.
네.
제가 토리를 워낙 이뻐해요.
근데
얘는 진짜 제가 전혀 이 새를 몰랐다가 내가 얘 토리 키우면서 느낀 게 외로우신 노인분들 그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뭐,
어머님도 지금 좀 많이 위안이 좀 되는.
저한테는 지금 딱 저희들 나이가 되게 외로운 나이인데 우리 친구들은 시골 가서 살면서 뭐 강아지 키우고 이런 친구들 많은데 저는 이제 얘가 우리 둘째 아들 키웠을 때 생각 많이 해요. 얘 키우면서.
너무 좋아. 깜짝이야. 아, 이제 자기네 집에 왔다 이거구나.
네.
이 핀치들은 그럼 지금 반려가족이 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지금 제가 1년 정도 됐어요. 핀치 키우게 된 지.
왜 갑자기 핀치 친구들한테 이렇게 꽂히신 건지.
사실 앵무새를 키우면서 새라는 거를 조금 더 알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앵무새는 알 낳는 데만 크는데 3년, 4년, 5년 걸리잖아요. 근데 핀치들은 6개월, 길면 1년이면 알을 바로 낳아요. 그러니까 이 새라는 동물의 생태를 좀 배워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커질지는 몰랐는데 어쩌다 보니 많아졌죠. 여기가 이제 문조들이에요.
문조?
네, 여기가 좀 갈색 문조라서 갈문조, 청문조, 흑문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얘네는 색깔만 다른?
네.
같은 문조들.
네, 맞아요.
다 쌍쌍이네요.
네, 전부 쌍쌍으로 키워요. 여기가 이제 저희 집 십자매랑 저기 노란 친구는 호금조고요. 그리고 여기 볼이 검은 친구 있어요. 날라다니는 친구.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애.
네, 쟤는 금화조인데 이 세상 같은 경우는 약간 유치원 같은 곳이에요. 지금 여기에 엄마, 아빠 십자매가 두 마리가 있고 나머지 십자매는 다 그 두 마리의 자녀들이고요.
아, 네. 자녀들.
호금조랑 금화조도 옆 큰 세상에서 온 애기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살짝 유치원의 느낌이 있는 거군요.
네, 순한 애들이 있는 곳이라서 괴롭힘 받거나 혹은 약한 애들은 여기로 와요.
아, 근데 여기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엽네요.
맞아요. 이 십자매들이 말 그대로 십자매가 10자매가 같이 행복하게 산다는 뜻이거든요. 이름 자체가. 그래서 많이 있어도 저렇게 같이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잘 때도 막 뭉쳐서 자요.
그래요?
네.
오죽하면 이름을 십자매라고 적겠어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이쪽은, 그럼 여기는 이제 조금 큰 애들인 건가요?
네, 맞아요. 여기는 지금 금정조라고 하는 친구도 있고요.
네.
금화조들이 많고 조금 크고 빨갛고 노란 애들이 카나리아예요.
신기하다.
이렇게 같이 있어도 뭐 문제가 없나요?
네, 근데 대신 계속 잘 봐줘야 돼요. 혹시라도 다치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많아지면은 자기들끼리 군락을 이뤄요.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은 부모 품을 떠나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손을 넣으면 올라오는데 예전처럼 막 앵기지 않는 거죠. 카나리아 같은 친구들은 거의 안 따르게 되는 새고요.
네.
야생성 자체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다시.
근데 너무 예쁘다, 이 노란 애들.
핀치들이 뭐 부시고 하는 건 좀 적은데 모이가 날리고 목욕을 되게 매일매일 해요. 그래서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다 제가 이렇게 외부 모이통으로 달아놔서 물이 튀기지 않는데 이런 세상 같은 경우는 달 곳이 없어서 이렇게 놨거든요.
네.
그럼 물이 엄청 튀어요, 사방으로.
이 안에 들어가서 막 샤워를 하면은
여기 있는 애들이 전부 하루에 두 번씩 목욕하거든요.
하루에 두 번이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오후 5시에 한 번.
엄청 깔끔하구나, 근데.
네, 근데 이제 마리가 많다 보니까 완전 주변이 난리 나죠.
그냥 얼핏 보면 참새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외국 참새들이죠. 사실 생각해보면.
외국 참새.
네, 사실 외국 참새들이죠.
근데 지금 옆에 보면은 아직 비어있는 새장도 있거든요.
네,
그럼 여기도 나중에 또 누군가가 또 채워질까요?
절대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프거나 다친 친구들이 한 번씩 나와요. 그러면 이제 쉬는 공간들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비어있는.
네.
이 친구들은 뭐 수명이 어느 정도 되나요?
보통 문조나 이런 친구들 5년에서 10년 바라보는 것 같아요. 더 오래 사는 애들도 있긴 한데 보통 5년, 10년 정도.
이렇게 많은데 이름 짓는 것도 일이실 것 같은데.
사실 처음에는 되게 의미부여를 많이 했어요.
<laughs>
여기 이 친구가 저희 집 처음 온 친구인데,
이 핀치들 중에서?
네, 문조예요.
네.
볼트라는 친구인데 이런 애들 이름 지을 때는 펭귄을 닮았잖아요. 그래서 홈볼트 펭귄이라고 하는 종에서 볼트를 따와서 볼트다 이렇게 막 애정을 갖고 지었는데 <laughs> 어느 순간부터 너무 많아지니까 그냥 저기 이렇게 쌍으로 있는 친구들은 그냥 뭐 춘향이, 몽룡이, 로미오와 줄리엣, 콩쥐팥쥐 이런 식으로 그냥 무조건 쌍으로 이렇게 맞춰버려서 그렇게 지어야지 부르기 편해요.
네. 네. 네.
그쵸.
너무 많아지니까.
그쵸, 그쵸. 그죠. 너무 많으니까. 얘네들만의 공간이 따로 있고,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제 집사님이 쉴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게 참 좋네요.
맞아요.
그럼 집사님이 생각하셨을 때 주변에 혹시 반려조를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네, 많죠.
그분들께 한 말씀 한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사실 새라는 동물이 크기에 비해서 수명도 되게 길고요. 기질적으로 청결만 유지해주면 건강도 하고 되게 앵무새 같은 경우는 교감도 되게 잘 돼요. 근데 사실 요즘 되게 많이 키우시려고 하시잖아요. 근데 사람이 포기할 게 생각보다 많다는 것만 생각하시면은 그것만 괜찮으시면 저는 반려동물로 좋은 것 같아요.
가정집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종류가 많은 여러 종류의 이 반려조들 너무 귀여운 아이들 많이 보고 가는 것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쵸. 감사합니다.
네.